첫 번째 재투자 문제에 관련된 내용을 바로 내용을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의견을 주실까요? 네, 왕토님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메이플 스토리는요, 굉장히 오래된 게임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유저들도 성장을 했죠. 과거 문화상품권 한 장에 벌벌 떨던 학생들이 이제는 연회비 900만 원짜리 MVP 레드는 우습게 유지합니다. 넥슨 매출은 커졌고요. 회사 규모도 같이 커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대하는 태도와 게임에 재투자되는 비용은 과거와 다를 바가 없다라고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실 이 자리를 만들게 한 근본적인 원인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번 재투자 섹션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다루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질문을 드릴게요. 올해 초 넥슨 재팬에서 공시한 기업 공시자료에 따르면 넥슨의 국내 PC게임 매출이 약 1조 800억 원 이렇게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이 중에 상당한 비중이 저희 메이플 스토리에서 나온 매출일 건데요. 먼저 저희는 소비자로서 메이플 스토리가 어떤 구조로 운영되고 관리되는지 알고 싶어요. 그래서 우선 질문 드립니다. 최근 3년 국내 메이플 스토리의 정확한 매출을 먼저 공개해 주시죠. 강원기 디렉터님께 질문 드립니다.
네, 이 부분은 안타깝지만 공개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네, 없습니다. 네, 최근 3년 매출의 경우 저희 지금 회사 내부에서 보안으로 유지되고 있는 부분이라 네, 안내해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기업 공시자료에 따르면 1조 800억 원이 국내 PC게임 매출입니다. 뭐 공개를 이거를 못 해주신다고 하니까 저희가 추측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넥슨의 현재 게임 라인업을 봤을 때 메이플 스토리가 차지하는 매출은 얼마나 될 것인가? 최소 절반은 될 거라고 봅니다. 국내 PC 메이플 스토리 매출이 최소 5천억은 넘는다 이렇게 저희가 추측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요것도 사실 공개를 못한다라는 거는 사실 저희는 입장에서 먼저 불만스럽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뭐 공개를 못 해주신다니까 저희가 추측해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요, 매출은 대충 저는 5천억이라고 치고 계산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메이플 스토리 전담 인원이 메이플 스토리 전담에서 운영해서 개발하는, 정정하겠습니다. 메이플 스토리 개발팀의 정확한 총원, 뭐 정확한 총원이 힘들다면 대략적인 규모, 뭐 대략 200~300명이라든지 러프하게 그렇게 개발팀의 규모를 먼저 알려주시죠.
네, 국내 메이플 스토리 이제 개발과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는 인원은 180명이 있습니다.
근데 메이플 스토리를 전담하고 있는 개발팀원이 180명이라면요, 대충 공개된 넥슨의 평균 연봉을 곱하고 대충 유지비 넉넉하게 반영했을 때 한 400~500억? 이것도 너무 좀 과하게 쳐준 건가요? 한 400억 정도가 지금 개발에 투자되고 있다 이렇게 저는 추측을 합니다. 요걸로 보면은 지금 매출 대비 얼마인가요? 5000억 원에서 400억이 재투자되는 거면은 한 7%? 8%? 7.5% 정도 되나요? 그럼 매출 대비 7.5%만 메이플에 지금 재투자되고 있다는 얘기로 들리는데, 동네 식당도요, 원재료가 30~40%가 차지합니다. 이런 것과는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환경에서 영업을 하고 계시다 이렇게 저는 느껴져요. 근데 메이플 유저들은요, 이 메이플에 대한 재투자가 굉장히 소홀하다라고 느끼거든요. 메이플 스토리의 컨텐츠가 그 재투자 부족 때문에 참 관성적이고 질이 떨어진다라고 느낍니다. 이 원인, 유저들이 이렇게 느끼고 있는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재투자 말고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가 고객분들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컨텐츠를 제공해 못 드린 것 같습니다. 네, 제공해 못 드린 것 같습니다. 좀 더 고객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저희가 투자 부분뿐만 아니라 좀 더 컨텐츠 퀄리티에 대해서 높일 수 있는 방안을 더 모색하고 많이 양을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지적하는 건 지금 180명이 고생하고 계시는 넥슨 메이플 개발진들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사실 IT 기업이라는 게 인력의 질 곱하기 인력의 양이라고 생각합니다. 컨텐츠가 더 많고 더 만족스러운 컨텐츠가 나오려면은 훌륭한 인원을 받는 것도 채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인원수를 늘려야 되는 것이거든요. 180명이 지금 5천억짜리 게임을 운영하느라 얼마나 그분들의 지금 삶을 갈아넣고 계실지 사실 저도 굉장히 감사한 마음인데 이거는 회사 쪽에 요청하는 겁니다. 180명 가지고는 지금 5천억짜리 매출의 게임을 운영하는 거는 컨텐츠를 만드는 거는 너무 적은 투자다. 개발팀의 인원을 늘려라라고 소비자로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컨텐츠들이 재투자 부족 때문에 문제가 되는지 부실한지 좀 따져보려고 합니다. 자, 넘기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뭐 사냥 컨텐츠, 스토리 컨텐츠, 이벤트 컨텐츠가 전부 재투자 때문에 부실하다 이렇게 유저들이 느껴요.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호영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님께 질문드리는 게 맞는 부분인 것 같아요. 디렉터님, 메이플에서 유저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써야 되는 핵심 컨텐츠가 뭐라고 생각하시죠?
네, 준비해주신 PPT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사냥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네, 반은 맞으셨고요. 반은 틀리셨습니다. 메이플의 핵심 컨텐츠는 그냥 단순히 사냥이 아니고요. 사냥하면서 유튜브 보기, 사냥하면서 넷플릭스 보기, 사냥하면서 드라마 보기예요. 그냥 단순히 사냥이 아닙니다. 지금 띄워져 있는 화면 보시죠. 다들 사냥할 때 화면 옆에 유튜브, 넷플릭스, 드라마를 띄워놓고 사냥을 합니다. 메이플은 사실상 이 컨텐츠를 외부 기업에 기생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 다른 엄한 업체에서 만든 드라마나 해외 넷플릭스, 유튜브 보기가 메이플의 핵심 컨텐츠가 돼야 되는가, 이거에 대한 유저들의 불만이 상당히 높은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에 대한 디렉터님의 의견을 여쭙고 싶습니다.
네, 메이플 스토리는 피로도 등이 없는 장기간 사냥이 가능한 게임입니다. 그에 비례해서 사냥에서의 피로도가 높다면 혹은 긴장감이 높다면 사냥 피로도가 그 비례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저희도 약간 고민이 많습니다. 결국 재미를 위해서, 단기간의 재미를 위해서 긴장감을 증가시키면 장시간 사냥했을 때 사냥 피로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조금 긴장감을 주고자 다이나믹 필드라는 패치로 엘리트 몬스터라든지 혹은 룬 시스템 같은 걸 넣어서 조금 만회해보자 했는데요. 한동안 사냥 콘텐츠를 크게 손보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 부분은 저희도 조금 더 사냥할 때 긴장감을 느낄 수 있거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추가 콘텐츠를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그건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는 지금 이 사냥을 좀 더 복잡하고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게 만들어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레벨업을 하려면, 보스 컨텐츠를 즐기려면 레벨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레벨업을 하려면 단순 반복의 지루한 사냥밖에 루트가 없는 게 저희가 생각하는 문제지, 지금 뭐 사냥을 좀 더 복잡하고 좀 더 그게 품이 많이 들게 바꾼다는 것은 이거는 제가 지금 여론을 감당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대한 방향 변화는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크게 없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의 요구는 간단합니다. 사냥만 가지고 레벨업 해야 되는 시스템, 그리고 재미없는 사냥만 가지고 레벨업 해야 되는 시스템이 문제인 것이지 다른 다양한 레벨업 방법들을 추가해달라는 요구의 목소리고요. 뭐 이거 사냥을 좀 더 어렵게 해달라 이런 메시지는 전혀 아니라는 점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좀 약간 더 첨언해드리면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사냥 어렵게 해서 사냥의 피로도를 높이겠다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어차피 사냥을 해야 되니까 사냥할 때 조금 더 재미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저희도 고민을 하겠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말씀 주신 것처럼 사냥이 아닌 혹은 사냥을 하더라도 길게 사냥하지 않고 어느 정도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조금 더 효율적으로 혹은 조금 더 재미있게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계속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다음 슬라이드입니다. 최근 기사에 따르면 지금 현재 메이플 스토리 핵심 컨텐츠 중 하나죠. 넷플릭스 보기에 관련된 소식이 나왔어요. 작년 2020년에 넷플릭스가 한국에서 이끈 매출액이 5,100억 원인데 올해는 이 매출액을 뛰어넘는 5,500억 원을 컨텐츠 개발, 한국형 컨텐츠 개발에 쓴다고 합니다. 매출 대비 7.5%로 추정되는 메이플이 보기에는 참 부끄러운 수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설레는 소식, 메이플 유저에게는 아주 설레는 소식일 겁니다. 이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거는 강원기 디렉터님께 답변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뭐 저희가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 뭐 재투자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적어 보일 수 있는 부분들도 사실입니다. 뭐 저희가 뭐 인건비 외에 다른 부분들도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도 있을 건데 이 부분은 뭐 사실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가 결국은 저는 뭐 다른 부분보다 저희가 고객분들한테 네, 컨텐츠의 뭐 퀄리티가 됐던 양이 됐던 저희가 그동안 많이 부족한 모습이 많았던 것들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외에는 저도 추가적으로 뭔가 더 네, 풀어볼 수 있는 네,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좀 반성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강조하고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그 180명의 지금 채용되신 정규직 개발진분들 고생 너무 많으신데 이분들을 쪼지 마시고 추가적으로 채용을 해서 투자를 늘리라는 겁니다. 개발진들이 많아야 좀 더 양질의 컨텐츠가 나올 거거든요. 그러한 메시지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다음은 스토리 컨텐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사냥뿐만 아니라 이 게임 컨텐츠도 재투자를 너무 안 하시니까 엉망인 경우가 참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메이플 스토리가 작년에 번 돈 한 5000억 될 거라고 추측을 하는데요. 영화 부산행의 제작비가 86억 원입니다. 부산행이 대략 몇 번인가요? 한 적어도 5, 60번은 제작될 만한 수익을 거두셨어요. 그리고 세계의 찬사를 받은 영화죠. 엔드게임의 제작비가 대충 4,100억 원입니다. 과연 메이플 스토리의 연간 핵심 컨텐츠의 스토리가 엔드게임 한 편 이상, 부산행 5, 60편 이상의 감동을 줬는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이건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님께 질문을 드릴게요. 디렉터님, 영웅 캐릭터인 팬텀이 자신의 연인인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디렉터님, 영웅 캐릭터인 팬텀은 자신의 연인이 검은 마법사의 군단장인 스우와 오르카에게 살해당했죠. 팬텀에게 오르카는 어떤 의미일까요?
네, 원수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냥 원수, 철저히 원수라고 보는 게 맞겠죠. 자, 사진 화면 한번 보시죠. 검은 마법사와 최후의 결전을 마치고 난 후에 팬텀과 오르카가 나눈 대화의 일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백호영 디렉터님께 질문을 드리지만 많은 유저분들이 강원기 디렉터님이 읽어주셨으면 하는 요구가 있으실 것 같아요. 화면에 이 대화를 한번 읽어주시죠.
잘해줬어. 뭐 내 녀석을 용서하는 건 아니야. 다만 시끄러. 돌아다니면서 문제나 일으키지 마. 하? 오르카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멍청이, 도둑놈, 기생오라비. 뭐 이 악녀가.
예, 그 다소 무례할 수 있는 요구였는데 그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엔드게임에 감동이 밀려오지 않으십니까? 유저들은 스토리를 전담하는 팀이 존재는 하는 건지, 있다면 인원은 얼마나 되는지 궁금해합니다. 백호영 디렉터님께서 스토리 전담 팀의 구성에 대해서 조금 밝히실 수 있는 부분까지 조금 알려주시죠.
네, 먼저 스토리 퀄리티가 일정하지 않은 부분 좀 사과드립니다. 이 부분은 저도 좀 마음에 걸리는 부분인데요. 네, 이 부분 말고도 어떻게 보면 좋은 부분도 있긴 합니다. 예를 들면 서론의 음료신이라든지 샤레니안의 기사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밝힐 수 있는 거는 저 대사랑 샤레니안 대사를 쓴 사람이 같은 사람이고요. 쓰다 보니 퀄리티가 약간 그 작가의 개인의 컨디션이라던가 상황에 따라 좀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정한 퀄리티가 되도록 제가 조정을 해야 되는데 이건 제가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2D 게임의 연출 관련해서는 저희도 고민이 좀 많은데요. 대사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연출, 뭐 최근에 나오는 게임들은 2D임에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연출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은데 저희 게임이 아직 엄청난 연출을 보이거나 하지 않고 있어서 유저분들이 좀 불편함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도 통감하고 있고요.
앞으로 연구를 통해서 혹은 저희 연출이 여기 부족하다면 영상이나 혹은 다른 매체 같은 걸 추가한다든지 해서 좀 더 나은 스토리 연출과 퀄리티를 보여드리고 감동을 얻을 수 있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저도 샤르미안 기사 스토리는 굉장히 좋게 봤는데 이게 같은 분이 쓰신 거라 굉장히 놀랍습니다. 근데 제가 질문드렸던 건 어찌됐건 스토리 전담팀의 인원이 얼마나 되는지 대략적인 범위를 알려달라는 질문이었는데 혹시 공개가 불가능한 부분입니까?
스토리 전담팀은 없고요. 컨텐츠 관련해서 이번에 이런 컨텐츠를 만든다고 했을 때 스토리 담당하는 인원이 그쪽에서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스토리 담당하는 인원이 여러 팀에 혹은 여러 파트에 나눠져 있는 셈이라 스토리 전담하는 팀의 인원을 말씀드리기가 좀 약간 애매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찌됐건 이 스토리가 아까 지금 강원기 디렉터님께서 읽어주셨던 이 스크립트가 유저들 사이에서 굉장히 논란이 많은 스크립트인 건 인지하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사후에 좀 보정을 해주셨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좀 변경을 한다든지 유저들이 읽기 편하게끔 좀 납득 가능하게끔 스토리 스크립트를 좀 변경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계획이 있으십니까?
지금 저희 메이플 스토리에서는 스토리는 한 번 보면은 다음에 다시 볼 수 없는 구조이긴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스토리나 혹은 그 구조를 많이 바꿨을 때 이미 지나가신 분께서는 그 부분을 볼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그 부분은 약간 고려를 하지 않고 있고 설정이 달랐거나 혹은 추가해야 할 스토리가 있으면 차원의 도서관이나 혹은 추가 스토리 혹은 아까 말씀했던 영상이나 추가 소설 같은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 부분을 고려해서 설정을 맞추거나 표현을 수정하거나 하는 걸 고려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 강원기 디렉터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유저들은 커뮤니티에서 각종 정보를 공유하고 있거든요. 굳이 한번 보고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을 좀 변경해 주시면 새로 그 스토리를 겪는 유저들이 그 변경된 점을 보고서 같이 공유할 수 있을 건데 이거를 한번 넘어갔다고 수정을 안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이 소통과 AS 서비스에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백호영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수정을 안 하겠다라는 부분들은 네, 아니었습니다. 네, 당연히 수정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고, 방금 이제 제가 읽었던 이 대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가 조금 고질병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이용과 심의 규정도 있고, 여기서 이제 저희가 타겟 연령대 같은 경우에는 결국 현재는 이제 20대 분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조율하는 부분들이 필요했고, 지금 상황에서 제일 안 어울리는 대사를 저희가 선택했던 부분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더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형태로 당연히 바꾸는 부분도 필요할 거고요. 저희가 향후 스토리와 관련해가지고는 결국 게임 내에서 이제 최대한 풀어내는 것 외적으로 제가 외부의 뭐 소설이나 아니면 영상 형태 또는 이제 우리 메이플 스토리의 오랜 기간의 이제 역사라든가 이제 스토리 라인에 대해서 별도로 정리하는 플랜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내에서 표현하는 스토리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내 캐릭터가 주인공이 되고 여기서 몰입감을 가지는 연출과 이제 그런 표현들이 가능하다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반대로는 내 <clears throat> 플레이어의 이제 제약이라든가 이제 내 캐릭터의 직업이나 캐릭터에 따라서 스토리의 몰입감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스토리 영역에서는 게임 내에서 풀어낼 수 있는 영역, 그리고 그 외적으로 게임 외부로도 충분히 좀 많이 풀어내도록 하겠으며, 스토리 진행 과정에서의 이제 고객분들께서 이제 피드백 주시거나 의견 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많이 수용하고, 과거의 컨텐츠라고 해서 그냥 저희가 수정을 안 하고 가만히 놔두지 않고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좀 빠르게 반영을 하겠습니다.
네, 이현열 씨 말씀하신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게임에 대해서 누구보다 애정을 가지시고 좋은 감정을 가지신 상황에서 그 감정에 대해서 표현하시는 거는 저도 물론 동감을 합니다만 표현 방식에 대해서는 약간만 지양해 주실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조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죠.
요거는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 컨텐츠는 내용 구성 자체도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연출은 더 처참합니다. 이거 화면 띄워주시죠. 해당 스토리는 18년도에 연간 핵심 이벤트로 최초 공개됐던 세르니움의 스토리 연출입니다. 첫 번째 씬 보시죠. 왼쪽입니다. 돌격씬 자체가 허접한 거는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인 앞뒤 개념은 지켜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병사가 NPC를 그냥 통과해서 지나가요. 이런 것들이 참 유저가 보기에 5천억짜리 게임이 맞는가라는 생각을 들게 하고요. 두 번째 씬은 사실 더 처참하죠. 성벽 폭파 씬인데요. 이것도 뭐 연출은 둘째 치더라도 심지가 타들어가면 최소한 줄은 같이 짧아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5000억 매출의 게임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스토리 연출 부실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님께 질문드립니다.
네, 해당 장면은 세르니움 이벤트 컨텐츠에서 나온 장면인데요. 솔직하게 말해서 저희가 그때 시간에 허덕이다가 네, 저런 장면이 나온 것 같습니다. 웃은 건 죄송합니다. 나중에 세르니움이 상시화됐을 때 저희가 저 장면이라든지 혹은 그 씬은 수정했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도 약간 시간에 허덕이다가 약간 부족하게 들어간 장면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시간이 부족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게 지금 굉장히 180명이라는 인원이 좀 부족하다라고 느껴져요. 왜냐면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 자체가 굉장히 국내에서 많은 유저들이 즐기고 있는 게임이고 그에 맞는 수준의 이벤트를 만들려고 하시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인원이 부족하고 시간이 부족한 상황이 나오는 것 같은데 개발팀의 인원을 보강해라, 재투자해라라는 메시지를 계속 지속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그럼 이벤트 문제로 제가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진을 한번 봐주시죠. 18년도부터 20년까지 주요 이벤트를 도표화한 사진인데요. 12월 1월에 겨울 코인샵, 3, 4월에 핑크빈 헤이스트, 4, 5월에 코인샵 한번 하고요. 6월, 8월에는 여름 코인샵을 합니다. 9월은 이제 추석이니까 추석 코인샵 한번 하고요. 10월에서 11월에는 헤이스트, 싸전기, 택티컬이 이제 반복됩니다. 정확하게 똑같은 일정으로 연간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발진에서는 이 이벤트를 좀 더 창의적으로 고민하고 개발하는 팀이 있나라는 의문이 들어요. 혹시 있습니까? 이벤트를 전담하는 개발원이 있나요?
네, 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 기획팀 내부에서 이벤트를 전담하는 인원은 없지만 주로 전문적으로 이벤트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시는 분들은 계십니다.
그런데 그 이벤트를 전담하시는 뭐 비슷한 분이 계신데도 이렇게 이벤트가 매년 반복되어 온 것, 그러니까 유저들이 시기를 예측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반복되어 온 게 이유가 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100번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시로 가지고 오셨던 이제 핑크빈이나 헤이스트 그리고 이제 여러 코인 샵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내부에서는 이제 최대한 어떤 기존의 골자는 유지를 하지만 그래도 각 상황에 맞게 보상 경험이라거나 어떤 획득 경험, 재화 획득 경험 같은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튜닝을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변경점들이 결국에는 어떤 하나의 거대한 어떤 골자 자체가 변화하지 않았고 기본적으로 수행하는 행위 자체가 비슷했기 때문에 고객님들에게 충분히 참신한 경험을 제공해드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저희 메이플 스토리에서 이벤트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매우 크다는 것은 저 또한 매우 공감하고 있고 고객님들도 잘 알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영역 또한 저희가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께 조금 더 새로운 경험을 드릴 수 있을지 보다 열심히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질문의 사실 의도는요, 이 택티컬이라든지 뭐 핑크빈, 특히 헤이스트 이런 이벤트가 필요 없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런 거는 이제 연간 계획에 따라서 계속 이루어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꼭 필요한 이벤트니까요. 그런데 이 매출 규모에 비해서 똑같은 이벤트만 반복하는 것은 이거는 투자가 안 돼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이러한 이벤트와 같이 좀 더 새롭고 창의적인 이벤트를 병렬로 같이 구성을 해서 진행하라는 말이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그냥 약간 좀 유저들의 최근 불만 사항을 얘기해 드릴 건데요.
최근 들어서 이벤트에 보이는 경향성이 뚜렷합니다. 보상이 짜진다는 내용인데요. 몬스터라이프 gem 쿠폰이라든지 뭐 캐릭터 슬롯, 경험치 코어 gemstone 같은 것들이 보상이 점점 짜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뭐 캐릭터당 구매가 가능했었다면 요즘에는 뭐 서버당으로 바뀌었죠. 중복 파밍이 불가능하게 만드신 건데 혹시 이렇게 이벤트 보상을 점점 줄여나가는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뭐 컨텐츠 소모 속도 때문인가요?
우선은 저희가 뭔가 의도적으로 이벤트 보상 경험을 축소시켜 나갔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예시로 가져와 주셨던 것들은 해당 내용들에 포함이 될, 해당 내용들로 받아들이실 만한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경코gem이라거나 이제 잠재능력 설정, 재설정 돋보기라거나 gem이라거나 슬롯이라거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최근 들어서 조금 그 공급량을 조금 조절했거나 아니면 한 번만 출시하고 출시하지 않았거나 판매하는 방식을 캐릭터 단위에서 월드 단위로 변경했거나 하는 지점들이 있는데, 저희가 뭔가 이걸 의도적으로 보상 경험을 축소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각각의 조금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몬스터라이프 gem 같은 경우에는 많은 고객님들께서 이거를 왜 캐릭터 단위로 파밍할 수 있게 하다가 갑자기 이걸 월드 단위로 수량을 제한을 하면서 변경했냐 이런 지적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몬스터라이프 gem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전체 월드를 통합해서 몬스터라이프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모든 월드를 순회하면서 여러 가지 캐릭터를 이렇게 파밍을 했을 때에는 좀 과도한 편차가, 유저 간 편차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 이유와 비슷하게 다른 것들에 있어서도 저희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보상을 조절을 했지만 이것들을 뭔가 의도적으로 이벤트 보상 경험을 축소시키려고 했던 건 아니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요. 이거는 조금 진짜 뭐랄까요? 정말 크게 불만이 있는 내용입니다. 재투자를 안 하다 못해 이거는 사실 표현이 조금 조심스럽습니다만 기본이 안 돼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화면 보시죠. 이거 보스 몬스터 윌의 한 장면인데요. 오른쪽에 화면을 보시면 조금 이상하시죠? 윌 공략의 핵심이 되는 보라방, 파란방이 구분이 안 갑니다. 이거는 색약을 가지신 분들이 보고 계신 화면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배려가 국내 게임업계에 정착된 거는 꽤 오래전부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기본적인 접근성 보장도 해주지 않는 것이 이게 과연 맞는 것인가 하는 의문이 있습니다. 이것은 강원기 대표님께 한번 여쭤봅니다.
네, 이 부분은 오히려 이제 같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백호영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님께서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공교롭게도 적록 색약인데요. 제가 저 컨텐츠를 만들 때는 저 문제점을 솔직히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저도 디자이너 분께서 주신 맵을 가지고 작업을 했었는데 제가 작업하고 테스트할 때도 저 문제를 미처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테스트에 바빠서 그랬던 것 같긴 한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전혀 미처 신경 쓰지 못했던 부분이고 앞으로 UX 쪽에서 계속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과 별개로 채팅창에서 텍스트 크기 관해서도 여러분들 의견을 주고 계신데요. 이 부분은 텍스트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4월 업데이트에 추가하도록 현재 작업 중입니다. 계속해서 UX 및 혹은 이런 시인성 부분에서 불편함을 느끼시는 경우가 없도록 계속 준비하겠습니다.
네, 제가 조금 추가 보완 설명을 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사실 이런 색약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청각 장애가 있으신 분이라던가 사실 게임을 하면서 조금 어려운 순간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저희가 모든 상황을 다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던 부분들도 사실이고 저희 고객센터로 게임을 플레이하시면서 힘든 부분이 있으시다면 네, 접수해 주시면 저희가 적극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이제 저희가 거짓말 탐지기에서 색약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사운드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는 계속 좀 수정을 하고 있었고요. 저희도 좀 더 네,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좀 도움을 받고 싶은 부분입니다.
네, 조금 더 첨언드리자면 혹시나 계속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도 이런 부분에서 불편함을 느끼시는 부분이 있다면 저희한테 꼭 제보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이 제가 불편함을 느끼지 않으면 어떤 점이 문제가 되는지 파악조차 할 수 없는 부분이라 꼭 제보를 주시면 저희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서비스 재무 재투자 문제 접근성에 관련된 내용들을 쭉 언급해 주셨는데 관련돼서 더 질문 주실까요?
예.
아니면 이 소재에 대해서는 일단은 말씀해 주셨나요?
네, 제가 정리 멘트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니 나머지 분들에게도 의견을 저희가 한번 여쭤봐야 되기 때문에 네, 이게 마무리 짓기 전에 지금 왕토님이 지금 첫 번째 소주제로 가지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나머지 분들도 이 재투자에 관련된 문제나 지금 거론됐었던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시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나머지 분들에게도 여쭙고 이제 진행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 혹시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신 분 계십니까? 혹시 다른 소재적인 측면에 대한 의견이나 궁금증 있으신 분 계십니까? 의견이 일단 없으시면 계속해서 왕토님 진행해 주시죠.
예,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재투자 관련 질문인데요. 이번 섹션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는 아주 일관됩니다. 우리가 돈을 쓰는 만큼 게임에도 그에 상응하는 돈을 투자해 주십시오. 우리가 기꺼이 지갑을 여는 건 메이플이라는 게임에 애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게임이 돈을 쓴 만큼 더 재미있게 변화하기를 바랍니다. 이건 당연한 소비자로서의 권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번 간담회를 계기로 메이플에 대한 투자를 늘려서 유저들이 더 재미있는 컨텐츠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이제 고객센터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죠. 고객센터도 이제 제가 하는데요. 자, 고객센터 운영 전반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메이플 매출은 5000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죠. 그런데 우리가 그만큼의 돈을 기꺼이 쓰고 있는데 저희들이 느끼기에는 유저들을 응대하는 고객센터에 그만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화면 공유되고 있는 거 보시죠. 온라인으로만 문의가 가능한 부분부터 우선 불쾌한데 정작 그 온라인 고객센터에서 어처구니없는 답변을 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증거 영상을 첨부해서 문의를 했는데 잘 처리하겠다고 답변하고는 정작 그 영상은 확인하지도 않는 사례가 있고요. 한 사례로는 노바 직업군에, 아니, 노바 서버에 사람이 너무 없어서 야, 이거 빙고 이벤트가 좀 정상적인 진행이 불가능하다라고 문의를 했더니 노바 직업군은 이벤트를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뭐 이 희한한 답변이 동문서답 답변이 들어와요. 현재 우리 유저들이 고객센터에 만족을 못하는 부분이 대부분이거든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메이플 스토리를 전담하는 입니다. 고객센터의 총원이 몇 명이고 인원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거든요. 요거는 예, 운영팀장님께 여쭤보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네, 저희 메이플 스토리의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는 모든 인원은 총 60명 정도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서 보여주시는 자료를 봤을 때 저런 사실 저희가 내부적인 어떤 업무 절차상으로는 저렇게 진행이 되지 않았어야 하는 것들인데 저기에 대해서 충분히 만족스러운 답변을 받아보시지 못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는 원인은 아무래도 저희가 업무 절차를 갖추고 있음에도 거기에 대해서 좀 잘 진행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내부적인 업무 프로세스 차원에서 좀 개선이 필요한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